<clears throat>
너무나 더운걸?
됐고요. 자, 형님 일로 오세요.
어, 어, 배고파.
오프닝 찍자.
오케이.
어디 있어?
지금 가고 있어.
어, 뭐야, 나 먹을 거.
배고픔 때문에 못 뛰고 있었어.
나도.
얍.
얍.
하야.
난 됐다. 난, 난 준비 끝?
하하.
<laughs> 진짜 없잖아 이제.
그 진짜 중독적이다. 아, 여기 있어. 여기 오면 또 있어. 계속 하하 그러면서. 집에 몰려있는 사람들.
오케이. <clears throat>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신인시연이님, 야, 진짜 항상 올 때마다 일바로 오시네요.
오.
네, 반갑습니다.
주민한테 에메랄드를 주면 엔더의 눈을 주네.
시, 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형, 이제 와, 이쪽으로. 내가 그쪽으로 갈게.
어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찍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제 갑시다. 자, 이번에 또 마인크래프트 초보 탈출 업적 올클리어 이제 사 일차인데요. 자, 오린 형님이랑 함께 네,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도전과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뭐야, 이거 왜, 뭐야, 왜 이렇게 깨져 보이지?
도전과제.
잠깐만. 자, 현재 지금 마법 부, 마법 부여자 이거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왜 이렇게 깨, 깨져 보이냐, 이거? 나만 깨져 보이나? 이거 자꾸 깨져 보여, 이게.
뭐, 뭐, 뭐? 왜, 왜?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포션 양조장 이거 해야 되고요.
어, 맞아, 맞아.
어, 포화 속으로도 해야 되나, 맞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걸로 끝이야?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부터 야무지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토.
자, 현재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마법 부여다.
어, 어, 마법 부여자.
마법 부여자? 맞나? 이거 해야 되나? 어, 그러면 또 땅굴로 내려가야 돼.
어디? 마법 부여자 했어.
부여자 했다고? 나 왜 안 돼 있지?
어. 아, 진짜? 그때 했을 텐데 다이아 줘가지고.
아닌가? 아, 이거 달성한 거구나. 어, 그 다음에 단 한 번에 하트 여덟 개의 데미지 필요한데, 이거?
어. 나 지금 책 갈래. 그건 뭐야?
진짜 한 번만이라도 만나보고 싶어요. 아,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네, 시청자 참여로 한번 마인크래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 땅굴로도 갑시다, 이제. 근데 이거 날카로움이 있으면 이거, 뭐지, 하트 여덟 데미지 입힐 수 있지 않나?
갑시다.
입힐 수 있, 있을 만큼 강해지지 않았나?
에이, 에이.
<laughs> 뭐 이상한 소리를 내 자꾸. 에이, 월, 어?
하.
<laughs> 제가 월요일은 네, 사정상 네, 방송을 못했습니다. 어디 급한데 가가지고 그냥 하루 쉬기로 했어요. 아, 이거 왜, 왜 자꾸 그, 그래픽이 잘리냐? 나 들어갔다 나와볼까? 나 나갔다 들어가 볼까?
아, 너, 근데 너가 살짝 끊겨.
뭐가 끊겨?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네 캐릭터 움직일 때.
아, 그래? 그럼 나 껐다 켤게.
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됐나? 음, 도전까지 아직도 이러네? 왜 이러지 이거? 원래 이렇게 된 건가? 이거 한 번에 하트 여덟 개의 데미지를 입으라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좀비 같은 애, 어, 하트 여덟 개.
한 번에 하트 여덟 개? 물약 포션 먹고 해야 되지 않나?
아니, 그게 아니고 한 번에 하트 여덟 개의 데미지를 입혀야 된대. 그럼 좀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비인가?
지금 날카로움 인데 구 점 오의 피해를 입힌다 그랬으니까 나중에 좀비 나오면 이, 이거는 클리어 되겠다.
칼로, 뭘,
와, 어, 나 날카로움 인첸이에요. 저 날카로운 인첸이에요. 형 이제 슬슬 내려가자. 나, 나 근데 도전과제가 안 보여 이거.
갑시다.
아, 이것도 해야 되네?
갑자기?
레일 위에서 이것도 해야 되네? 아이고, 물고기 잡아다 구워오세요. 일단 낚시하고 들어가자 그러면.
오케이.
너 왜 이렇게 보이지? 잠깐만. 아! 이번 왠지 알겠다. 왠지 알겠다. 어딨지? Resource pack.
나이스.
이걸로 해놔야 되는데. 됐다. 제가 예, 어, resource pack을 그거 깔아서 탈출이라는 어, 네, 탈출맵을 했었는데, 아, 탈출이라니. 타로, 그래, 타로이라는 탈출맵을 했었는데, 아, 이제 잘 보이네. 어, resource pack 때문에 그런가 봐요. 이제 나 잘 보일걸? 잠깐만, 우리 그거 어디 갔어?
그거 내가 돌로 표시해놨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그거, 지, 그거 뭐냐, 마을.
마을, 마을 여기 있는데?
마을 어딨지? 나 길 잃었나?
좌표 말해줘?
좌표 좀, 좌표 좀.
엑스와이제트 칠십오, 육십오, 마이너스 삼백팔십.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유적 있으면 바로 옆에 그거 있지.
오케이.
바로 옆에 마을 있지. 아유, 문 닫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 <laughs>
What?
문 닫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
<laughs> 문 앞에 컴퓨터가 있어서.
<laughs> 예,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하, 하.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일단 자자.
오케이. 맞아요.
나도 화티님 보고 싶은, 싶었는데, 아, 이제, 어, 기회가 되면 시참으로도 한번 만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you at?
나 이거 상자 있는데.
What? 야, 아무도 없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제 잡시다.
어호.
꿀잠.
개꿀점.
잠깐만, 이거, 이거 씨엘이 나가야 되는 거야? 아, 아니구나. 됐다. 자, 일단 오버킬 일단 해야 되고, 그 다음 마법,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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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거, 낚시, 낚시, 낚시. 낚시해야 되니까.
낚시? 실.
잠깐만. 어? 나 이거, 나 이거 벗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허허.
자, 일단은 조약돌 넣고요.
난 까빠 만들어야지.
화로 안에, 어, 스테이크 있네. 자, 그럼 이제 막대기를 해가지고 그거 해야 돼요. 그거 낚싯대를 해야 돼요. 형 낚시해볼래?
좋지. 혹시 신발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신발 그거 사 번, 칠 번, 육 번, 구 번. 크, 낚싯대 만들었고요.
사 번, 칠 번, 육 번, 구 번.
자, 음치님 어서오세요.
어허.
반갑습니다. 곰팅이 유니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해야 돼요. 낚시에서 이제 구워 먹어야 돼요.
자, 이제 바지만 맞추면 됩니다.
형도 낚시할래?
진정한 하의실종.
형도 낚시할래?
좋지. 어떻게, 이거, 낚싯대 어디 있어?
나, 아니, 낚싯대를 만들어야지. 실 있잖아, 거기.
어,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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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낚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짝대기하고 실이 있으면 되나?
어, 맞아. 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자리에 나무 막대기 놔두고, 육 번, 구 번 자리에 그거 실 놔두면 돼. 낚시는 인내심이야. 이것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오호.
아, 나 시청자분들 기다리게 하기, 하기 싫은데.
나이스.
나중에 그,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하겠습니다.
어허허.
<laughs> 이걸로 사람 낚을 수 있다?
어허. 어허.
이거, 이거 사람 낚을 수 있어.
오, 야, 잠시만.
이거 사람 낚을 수 있어.
걸린다. 아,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빠져나온 거.
<laughs> 일로와, 일로와.
빠져나온 거 맞네. 잠시만요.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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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실 어디까지 가냐, 이거?
<laughs> 어?
한번 보자.
뭐라고?
실이 어디까지 가나 보고 싶어.
실이 어디까지 가나 보고 싶다고? 아, 이거 그 무죄 아닐걸?
어. 아, 끊기네. 아니, 끊기는데?
아, 끊겨? 어, 끊기는구나.
어.
몰랐어요. 일단 낚시는 네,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하겠습니다.
와.
그거 레일 일 킬로미터 타는 거랑.
아, 끊기네.
자, 그럼 또 뭘 해야 되지?
지금.
어, 지옥으로 가는 포탈 만들어라고? 우리 포탈 만들었지 않아?
근데 그거 지옥 포탈 그, 그걸로 안 됐어. 안 됐더라고. 나도 안 돼 있더라고.
아, 진짜? 그럼 또 만들어야 돼?
빨리 만들어 가자. 저 밑에 가면 있잖아. 일로 와.
형 그거, 그거 있어?
그거 부숴가지고 다시 만들어.
좌표, 좌표 찍어놨어?
저기 가면 있지 않을까?
어디 있어? 형 어디 있는데?
요, 요 지금 가면. 야, 이거 뭐야?
형 어디 있는데?
이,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이거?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
아, 저, 제가 엔딩 찍기 전에 그거, 이거 뭐냐, 이 말을 이렇게 무장시켜 놨습니다.
미친, 뭐야, 이거? 미리, 미리스티.
말을 타고 가겠습니다.
어, 나, 나, 죽,
우후! 형 어디 있는데?
어, 어, 오,
이야.
오, 죽을 뻔했다.
야, 말 타고 다니니까 깐지나네.
어디 있어?
어? 어, 뭐야?
<laughs> 아니, 저기요. 혼자 즐기시기 있습니까?
예? 아, 아닙니다.
아니, 어디 계세요? 빨리 말하세요.
나 마을 쪽에 있어.
아, 진짜? 없는데?
어, 아니, 나 마을 좀, 조금, 조금 바깥에 있어.
아무도? 아, 진짜? 아, 마을엔 하밖에 없다고. <laughs>
아, 당연히 기억나죠, 우리 초코님. 우리 방송, 제 첫 방송 때, 첫 탄가? 두 번째로 들어오신 분이잖아요. 당연히 기억하죠.
와, 지리네.
뭐야, 이거, 아, 이거 돌, 아, 이거 다, 돌로 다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거, 이거, 와, 이거 돌로 기, 와, 길을 만들었네.
어, 그치. 그 길 만들어놨어.
와, 와, 레알 헨젤과 그레텔인 줄? 이야, 레알 헨젤과 그레텔인 줄?
나이스. 그래서 어디 계시죠?
나 지금 돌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돌이 여기서 멈췄어. 아, 저기 있다. 나 지금 돌 까, 돌 까, 돌 따라가고 있어, 지금.
오케이. 아, 돌 따라가고 있어? 오케이. 나도 갈게.
여기 맞겠지?
맞을 거야. 그 밑에 내가 철도 구워놨는데.
<gasps> 그러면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laughs> 꼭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laughs> 여긴가?
어, 밑에 엄청 많아, 자원.
어, 여기, 여긴가 보다.
뭐야, 이거? 누가 공중에 떠다녀?
아, 그거 아마 매니저일걸? 우리 매니저분.
아, 오케이. 아, 투명, 투명해가지고. 아니, 그 뭐라 해야지. 블럭이 하늘을 떠다니는 거야.
아, 우리 매니저분일 거야, 아마.
깜짝 놀랐지.
어? 여기 맞나? 아하! 발견한 거 같죠? 오케이, 여기네. 우리 오림 형님 특제, 어? 광산 입구까지 만들어 놓은데. 아, 여기 있네.
취림.
그, 그럼 형, 형은 만들었어? 지오 포탈 그거 클리어 됐어요?
아니, 나 클리어 안 됐어.
아, 그래? 그러면, 그 뭐지, 형 한번 만들고, 나 한번 만들고, 그렇, 그렇게 하자.
나 일단 광산 왔어.
오케이, 기다려봐. 아니, 나 돌이 없냐? 돌 다 거기 있나?
돌? 나 돌 없는데?
나 잠깐만, 돌 좀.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방금 전에 렉 걸렸어. <laughs> 뭐지?
<laughs>
순간 덜덜덜덜 거렸어. 뭐야?
이거, 네.
이거 아니잖아.
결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결계.
이 결계창!
삐약.
우르르?
피.
잠깐만. 얘, 뭐, 배고픔이 왜 이렇게 많이 따르지? 이거 쉬운 맞나? 배고픔 왜 이렇게 많이 따라?
몰라, 나도 배고프면 완전 빨리 달아. 아, 오케이. 라자 댓.
갑시다.
철인데, 어, 뭐야, 좀비 있다.
오, 야.
오케이. 오버킬 되는지 한번 볼게요. 어? 오버킬 안 되는데? 구 점 오 에이피라미.
우와! 죽을 뻔. 어?
구 점 오 에이피라미.
어?
안 된 건가? 오케이. 자, 스켈레톤도 잡을게요.
네? 지옥 포탈, 나이스. 지금 저 포탈이 있는데 왔거든요?
아, 이제 얘 따위 무섭지 않아요, 여러분. 일 일차 때의 나가 아니야, 이제.
어디 계세요?
어, 저기 저쪽에 좀비 잡고 갈게요.
네.
뻥! 뻥! 뻥!
<laughs> 뭔 소리죠?
<laughs> 아, 아닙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어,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잠깐만, 큰일 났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시만.
이거, 이거 벽을 세워서 가야겠다, 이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스켈레톤이 앞에 있죠? 물살 때문에 이러, 이러시다면, 아, 나한테 방법이 있지. 너 뭐야, 직접 와주시네? 검사?
갑니다요.
아, 그러십니까? 네, 안녕히 가세요. 에, 초코님 당연히 기억하지. 나 평생 기억할 거야, 평생.
왔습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화살이 많이 박혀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어, 뭔데? <laughs> 나 얼굴에도 박혔어.
<laughs> 아니, 내 화면. 와, 화살이 왜 이렇게 많이 박혀 있어?
<laughs> 나 얼굴에도 박혔어.
위험하잖아. 위험하잖아. 조심해야지.
저기, 저기 creeper 있다. 아, 근데 이거 오버킬 왜 안 되는 거지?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야, 아파라. 에이, 죄송할 것까지야 있나요? 제 방 들어와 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리는데.
인정합니다.
크, 갑시다. 일단 이거 내가, 이, 일단은, 어, 지오 포탈 내가 먼저 만들게, 오케이?
가즈, 아. 오케이.
잠깐만, 그 전에 저거 물부터 없애.
맞아요. 뭔 물, 뭔 물. 뭐야, 이 creeper 뭐야.
여덟 칸이라고?
야! Creeper야, 죽어라.
아, 여덟 칸이 와야 되는 거야? 와.
아, 오케이.
아, 나는 팔 데미지 입히라는 건 줄 알았지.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이스.
야.
아, 이거 물날, 물난리 좀 어떻게 해봐요. <laughs>
그야, 지금 하고 있어. <laughs> 기다려봐.
물이 너무,
물난리.
물난리.
물난리. 아, 괜찮아?
어, 배고픔 나는 거 봐.
유마 때문에 물난리라고 익히죠?
와우. 이걸? 혹시 화로 있나요?
아, 허로 <laughs> 마을에다 놔두고 왔는데?
아, 내가 화로를 어디다 놨지? 나 막, 아, 나, 나 찾으러 갔다 올게. 나 여기 밑에다 두고 왔거든.
오케이. 자, 이제 물, 이제 없어졌죠? 됐나? 오케이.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 이거 효율 있나? 아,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잠깐만, 그럼 나 라이터도 또 만들어야 돼? 망고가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라이터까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인성. 어, 나 어디다 놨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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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잠깐만, 내가 기둥, 아, 나 이거 cobblestone은 어 이거 캘 필요가 없었는데, 맞다. 자, 인내를 가지고 캐도록 합시다.
어, 내가 어디다 놨었지? 하루를?
<laughs> 잠깐만, 이거 다 캐, 다, 다 안 캐도 되는 거 아니야?
기억이 안 나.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뭐야? 그건 병 아닌가요?
<laughs> 와, 나 라이터가 없어.
하하.
아, 라이터 있구나. 자, 일단은 만들게요. 만들고 들어가는 것까지죠? 크, 다 기억했습니다. 이걸 몇 번째 하고 있는데.
어허, 여기서 냄새가 납니다.
자, 더 깊은 곳으로 달성을 했습니다.
냄새가 나. 나이스. 좋구요.
우리 좀비 pigman 있네요, 저기. <laughs> 저희는 형할 차례야.
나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다.
여기 어디야? 빠람빰. 어, 찾았다, 바로.
빠바.
아, 나이스. 아, 바로 찾았다.
어, 화로 갖고 와, 이제.
나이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전과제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많네.
이제 뭐 해야 되나?
지금 돌아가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책장을 지으라고?
어디로 나가야 되지? 책장?
와, 할 거 진짜 많네.
책장?
어, 형.
어?
이거 좀 쉽게 깰 수 있는 거 있어. 다이아몬드를 그대에게.
와랍.
형, 형 와, 형이 와야 돼.
오, 와랍. 기다려봐.
제가 이 미션 때문에, 네, 오린 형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나 이거 고기만.
절대 핑계가 아니고.
딱 기다려봐. 고기만.
자, 그럼 일단은, 어, 블레이즈 막대를 얻으세요. 이것도 해야 되고요. 아, 돼지날 다 해야 되는데, 지금, 어, 지금 이 지상에서 할 수 있는 걸 다 하자, 그러면. 형, 마치 지상이지?
오케이, 오케이. No, no. 지하.
지하?
어, 나 지금 엄청 깊이 있어.
형 어디 있는데?
나 팔십이, 삼십육, 마이너스 이백.
어? 팔십이, 삼십?
고기만 구워 갈게. 어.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지금 빨리 갈게. 오케이.
효슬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clears throat> 형 이쪽으로 와.
맞아.
이제 지옥문 만들어서 지옥 가야 돼, 이제.
오케이. 라자댓.
자, 이제 갑시다.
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갑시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자, 이제 우리가 지옥으로 들어가서 뭘 해야 되냐면 블레이즈 막대를 얻어야 되고요.
빠져나가자. 빠라빠. 어!
가스트의 파이, fireball을 받아쳐서 죽이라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너무, 너무 하드한데? 난이도가 너무 하드한 거 아니냐?
Where are you?
나 여기 지옥문이 있는데 있어, 형 빨리 와.
Where are you?
어디 있는데? 나 이거 엑스 백칠에 와이 삼십팔, 제트 백육십칠, 백육십, 어, 백육십칠.
I'm home. 거의 다 왔어. 보임. 보인다.
오세요 빨리.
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아, 큰 힘이 됩니다. 자, 형, 말, 형 잘 들어.
어, 어, 어.
형 지금 잘 들어.
아, 왜, 왜, 어, 어.
자, 이거를 여기다 설치를 해.
아,
설치해, 빨리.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Wait a minute.
여기다 설치를 해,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그 다음에 라이터로, 라이터로 불을 붙여.
라이터. 라이터. 오케이.
불 붙여. 그리고 들어가. 나도 들어가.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끝이야.
나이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블레이즈 막대로, 블레이즈 막대를 얻어야 돼.
어? 다시 돌아왔는데? 오케이. 오우, 야, 용암 들어갈 뻔.
아, 여기 좀, 어, 좀 그래. 여기, 여기 좌표 찍어놔, 형. 좌표 찍어놔.
좌표? 어떻게 찍어?
내가 찍어놓을게. X, 엑스 십일에 와이 삼십사, 제트 마이너스 이십삼이죠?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난 좀비를 잡겠어.
아, 잠깐만, 좀비 피그맨 잡지 마!
난 나쁜 놈들. 나쁜 놈들.
아니, 잡을 수 있나?
나쁜 놈들. 나쁜 놈, 나쁜, 나쁜, 나쁜 놈, 나쁜 놈들.
<laughs> 형 지금 철칼로 하는 거야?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야, 너무 잘해.
오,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일단 오버킬을 내기 위해서 일단 경험치가 필요하니까.
들어와, 들어와.
뭐야, 얘는, 얘는 경, 경험치 안 줘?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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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니, 살아났는데 주변에 좀비밖에 없어. 잠, 잠, 텔, 텔, 텔포. 잠시만. 나 지금 도망치고 있거든? <laughs> 야, 어, 어, 야, 죽을 뻔했다. 야, 잠시만.
형 템들 다 어디 갔어?
나 아이템 좀, 저 템 저기 있어. 죽어, 그 죽어.
<laughs>
어, 아, 아니, 하필이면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마을에 좀비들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어, 내가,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난 너의 적이 아니야.
<laughs> 저기 아니고 무슨 형이 먼저 때렸잖아.
아, 아, 야, 뭐야?
<laughs> 여기 더 있나?
지옥불은 안 꺼지냐?
아니, 지옥불 꺼질 텐데? 안 꺼져?
안 꺼지는데? 어, 뭐야?
헐.
오, 꺼졌어.
자, 이러면
아, 야, 나 진짜. 겜짝 놀랐네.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빛의 속도로까지 있네, 이거? 와, 역시 효율 곡괭이. 형, 형, 형.
What up?
형, 형, 이거, 이거, 내가, 형, 이거 캐는 속도 봐봐. 형, 일로 와, 일로 와.
발광석?
이거 캐는 속도 봐봐.
뭐, 뭐, 뭐? 뭐야?
그니까! 와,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아니, 뭐 드릴이야?
뭐 드릴이야, 이게 진짜?
야, 근데 나도 빠르다?
이거 캐면, 어, 경험치 나와, 근데.
나도 은근 빨라. 아, 진짜로?
이거 아까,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잖아. 다른, 다르게 생긴 거 있잖아.
어.
그게 경험치를 좀 많이, 어, 많이 줘.
아, 그,
이거 형 일로 와봐. 형 내 쪽으로 와봐.
거기 밑에 있는데? 머리 밑에.
그니까 이거, 이거, 이거 깨면 많이 줘, 이거.
바로 밑에 있어.
이거 깨면 경험치 많이 줘.
어. 다 내 거, 다 내 거. 야이.
<laughs> 에이, 형님 욕심 봐요.
아, 가자. 가자.
와, 근데 이거 너무 빛의 속도로까지 있는데, 이거?
주변에서 누가 막 울어, 근데.
이야, 역시, 어, 효율, 효율 이곡, <laughs> 효율 이곡갱이, 역시.
주변에서 누가 계속 울어.
이제 뭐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블레이즈 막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블레이즈가 안 보여요.
야, 철곡 거의 다 까졌다.
이건 내꺼.
그게 뭐야? 오케이. 야, 누가 계속 울어, 무섭게.
가스트야. 가스트 어딨어?
그게 뭐야?
그 가스트라고 그 문어같이 생긴 애가 있어.
이 주변에 있는데?
근데 걔 상대할 때 좀 조심해야 돼.
아, 진짜? 화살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화살로 잡아야 되는 게 아니고, 걔가 그거 화염보를 던지거든?
기다려봐. 난 나만의 길을 걷겠어.
아, 블레이즈는 네더 던전에 있어요? 아, 그러면, <laughs> 그럼 일단 가스트를 빨리 죽여야 돼, 가스트. 이걸, 이걸 빨리 죽여야 돼.
나만의 길을 걷겠어. 죽어라.
<laughs> 저 형, 아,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지금. 오, 잠깐만! 잠깐, 지금, 잠깐, 잠깐, 잠깐만.
<laughs> 이히히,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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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히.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만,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